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신진서 대 천즈젠 선수의 대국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상하게 신진서 선수가 천즈젠 선수만 만났다 하면 바둑을 쉽게 끝내질 못합니다. 항상 바둑이 엎치락 뒤치락 하는데요. 자, 과연 이번 대국 신진서 선수 어떠한 바둑 내용을 보여주었을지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신진서 선수고요. 백이 천즈젠 선수입니다. 자, 지금 천즈젠 선수가 이곳으로 이렇게 두자 신진서 선수가 이곳을 갖다 붙이면서 뭔가 응수를 물어보고 있는 장면에서요. 자, 다시 이쪽을 젖혀놨습니다. 그러자 이곳까지 들어갔어요. 사실 이쪽이 상당히 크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곳을 두었는데요. 신진서 선수 입장에서는 이곳을 받아달라는 뜻이죠. 그러면 그때 이곳을 젖혀가겠다는 뜻인데요. 지금 천즈젠 선수 입장에서도 상당히 고민이 많이 되는 그러한 자리입니다. 자, 일단 이곳을 두었는데요. 그럼 여러분들이 여기서 제일 궁금한 점, 바로 이곳부터 두면 어떻게 두었을까? 상당히 궁금하시지 않습니까? 자, 이곳부터 두게 되면요. 일단은 이곳을 하나 젖혀두고요. 자, 지금처럼 이렇게 진행이 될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곳을 두는 것은 지금 당장 이 돌을 단수 쳤을 때 이 돌이 나오면 여러분 보시다시피 여기 충머리가 있어요. 하지만 이곳을 지금 두질 않고요. 이런 식으로 미리 돌들이 오게 된다면 이곳은 여기 충머리가 상당히 신경이 쓰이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선 다시 이쪽을 때려내는 수를 생각할 수 있는데, 자, 이때 이곳을 두고 패가 되는데요. 이곳의 패감이 엄청나게 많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천즈젠 선수가 이곳부터 둔 거예요. 그러자 신진서 선수가 이곳을 밀어두고 이 안에까지 들어갔습니다. 자, 여기를 아주 폭파시키겠다는 뜻인데요. 천즈젠 선수 일단 이곳을 하나 때려놓고 드디어 씌워갔어요. 이제는 이곳을 두는 게 큰 의미가 지금은 없는 게, 자, 이렇게 두더라도, 자, 이쪽 패하고 무관한 게 무슨 뜻이냐면요. 자, 이 돌이 여기까지 들어와 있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도 부담이 상당히 큰 패가 되었어요. 그래서 일단 신진서 선수가 이곳을 두면서 이 안에서 살겠다라는 뜻을 내비쳤고요. 천즈젠 선수가 강력하게 압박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자, 지금 이곳으로 두었는데요. 자, 이 자리가 백이 만약에 이런 식으로 다른 곳을 두었다고 가정을 하면 이쪽을 당장 끊는 순간 이 돌이 상당히 곤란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받아둬야 돼요. 그럼 이쪽에 돌이 와 있기 때문에 이 돌이 움직이기가 조금 어려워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곳을 막아갔고요. 역시 그래도 움직일 수밖에 없는 천즈젠 선수인데요. 뻗어두고 붙여왔어요. 물론 흑도 지금 상당히 위험한 장면입니다. 자, 실전에선 이곳을 두었는데요. 사실 신진서 선수가 이런 식으로 두는 수가 조금 더 옳았어요. 그 이유는 여길 두더라도, 자, 지금 여기를 또 지켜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이런 식으로 씌워가고 싶지만 여기가 선수예요. 이쪽으로 두면 이렇게 끊어버리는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은 백 입장에서도 어쩔 수 없이 이런 식으로 지켜야 되는데 여길 붙여서 나가는 수순이 있었어요. 하지만 신진서 선수 조금 더 안전한 수를 선택했고요.
자, 이곳을 젖혀오니까 또다시 젖혀놓고, 자, 이렇게 두어서는 이제 거의 살았죠. 왜냐면 백이 잡으려면 여기까지 들어와야 되는데요. 자, 지금 이곳을 끊는 순간, 자, 여길 연결하면 이렇게 두어서 백이 곤란하고, 그렇다고 이쪽까지 연결해서 이렇게 잡으러 오는 수수는 이쪽 부분에서도 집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수수는 백으로서는 상당히 무리수가 됩니다. 그래서 이곳을 하나 찔러 왔고요. 막고 이곳을 들어왔는데요. 자, 지금 형세는요, 오 대 오 아주 팽팽합니다. 흑이 여기서 너무나도 깔끔하게 살았기 때문에 형세가 앞서갈 것 같았는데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자, 지금 형세는 만만치 않고요. 자, 지금 이곳을 젖혀간 수가 좋지 않았어요. 그 이유는요, 일단 이곳을 끊기고요. 자, 지금처럼 이렇게 두게 되면 여기 있는 흑돌은 잡혀요. 그런데 지금은 이렇게 버리고 사석작전을 하는 것이 너무나도 좋았기 때문에 지금 형세는 다시 신진서 선수가 조금 앞서가게 되었습니다. 자, 이곳까지 교환을 해두고요. 자, 아낌없이 교환을 해두고 있는 신진서 선수고요. 그리고 젖혀갔습니다. 자, 이곳을 하나 두고, 자, 이쪽으로 이렇게 단수를 쳤는데요. 일단 끊어버렸어요. 천지쟁 선수 때려낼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자, 이제는 패가 났죠. 다시 이곳부터 팻감을 쓰고요. 서로가 팻감을 쓰고 있는 장면에서 들여다보는 수 팻감이죠. 그리고 이곳까지 팻감을 서로 쓰고, 자, 이제는 이런 팻감은 약간 손해가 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쪽을 때려냈는데요. 지금 여기 팻감이 있었고요. 자, 이제는 이곳을 붙여왔어요. 신진서 선수도 이제 더 이상 팻감은 찾아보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신진서 선수가 이곳을 이었고요. 이곳을 뚫리고, 자, 지금은 이곳 귀를 살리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신진서 선수가 지금처럼 두고 있는데요. 지금 여기 패를 함으로써 신진서 선수가 조금 더 앞서 나가게 되었어요. 조금 더 두터워졌거든요. 여기 백의 모양이 많이 부서졌기 때문에 조금 앞서가게 됐고요. 그렇다고 확실하게 많이 앞서가는 건 아닙니다. 지금 여기 흑의 모양도 부서졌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그러한 상황이고요. 자, 이곳을 찔러 오고요. 자, 이곳을 막았습니다. 그리고선 이렇게 뛰어가면서 은근히 여기 있는 흑돌을 노리고 있는 천지쟁 선수예요. 밀고 나가고요. 다시 쭉쭉 밀 다음에 여기 아낌없이 선수 교환하고요. 자, 이런 식으로 두면서 뭔가 열붕을 이렇게 연결시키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이렇게 바둑이 끝난다면 신진서 선수가 앞서가고 있기 때문에 큰 지장이 없는 그런 장면에서, 자, 이곳을 젖히고 다시 여기까지 뒀어요. 역시 신진서 선수가 날카롭습니다. 여기 돌을 살려주긴 살려주되 최소한으로 살려주겠다라는 뜻이에요. 자, 지금처럼 이제 진행이 되는데요. 자, 이곳을 두면 여기 이제 끊는 수가 있긴 하죠. 상당히 백돌도 위험해 보였지만 지금 이곳 끊는 수로 인해서 그렇게 위험하지는 않아요. 자, 그리고 여길 이제 두텁게 끊어갔습니다. 여기가 사실 이기고 있는 입장에서 여기가 조금 신경이 쓰였죠. 그러자 천지쟁 선수가 여길 지켰고요. 신진서 선수도 이 돌을 노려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서서히 안전하게 정리를 하겠다는 뜻이었겠죠.
자, 다시 이쪽을 밀어가고요. 자, 지금 형세는 신진서 선수가 이곳에서 이득을 조금 많이 받기 때문에 세 집 반 정도 앞서가고 있는 장면이에요. 하지만 늘 천즈젠 선수하고만 바둑을 두었다 하면 바둑이 조금 묘해지는데요. 자, 지금도 약간 이 돌이 조금 몰리고 있지 않습니까? 신진서 선수가 조금 더 안전하게 둘 수 있었는데도 지금 이렇게 모험을 하고 있다라는 게 조금 불안합니다. 자, 그리고 이곳을 붙여갔어요. 자, 이곳을 지키니까 신진서 선수가 이곳 단수치고 여길 두었는데 천즈젠 선수가요. 자, 이곳 끊어간 수까지는 괜찮았고요. 자, 이때 자, 이곳을 연결했는데, 자, 이곳을 젖혀왔을 때 신진서 선수가 이곳으로 둔 수가 만약에 이 바둑을 졌다면 패착이 될 뻔했어요. 지금은 여기서 추위를 느낄 필요가 없습니다. 자, 이곳으로 둬서 여기 넘어가겠다는 뜻이었는데요. 지금 가장 간단한 수가 있었어요. 이곳에서 단수를 치고 백은 이곳을 연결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흑이 이쪽으로 나가고요. 백도 이런 식으로 단수 쳐서 여기를 정리를 해야 되는데 언제든지 이쪽이 선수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길 끊어갔으면 자, 이쪽을 뻗어야 될 때 이렇게 입구자로 두기만 하더라도 자, 지금 이쪽을 뭔가 처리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두기만 하더라도 흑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 백돌을 몰아가면서 고, 지금 탈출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었다면 신진서 선수가 여유있게 골인을 할 수가 있었어요. 하지만 지금 여기서 이곳을 두는 바람에 이렇게 두텁게 처리가 되어서는요, 천즈젠 선수가 많이 따라왔습니다. 보시다시피 이곳에 살이 조금 붙었어요. 자, 그리고 여길 넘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자, 이제는 형세가 이곳까지 젖혀가게 되어서는 알 수가 없어졌어요. 자, 지금은 형세가 갑자기 오 대 오가 된 그러한 장면이고요. 신진서 선수도 사실 이 장면에선 이런 식으로 잡아두어도 되긴 하는데요. 이 바둑이 만만치 않음을 느끼고 밀고 들어갔어요. 이게 신진서만의 승부 호흡이겠죠. 자, 천즈젠 선수도 이곳을 잡아두고요. 뭔가 계속 이쪽 부분에서 건드려 가죠. 신진서 선수 이 바둑이 지금 예사롭지 않다라는 걸 느꼈어요. 자, 계속 이런 식으로 두턱, 두터운 자리를 깨부시면서 들어오고 있는데요. 자, 일단 여기 두텁게 처리를 합니다. 자, 이곳을 붙여가면서 지금 뭔가 이곳에서 큰 일이 일어날 것처럼 보이기는 합니다. 자, 이곳 단수 치고요. 자, 연결을 했습니다. 자, 이곳 때리니까 자, 신진서 선수는 여기 끊어지면 백이 아주 곤란하지 않냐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까지 버티고 있어요. 천즈젠 선수가 여기를 단수를 쳤습니다. 그 이유는 여기 있는 흑돌도 사실 못 살아있기는 하죠. 그리고 여길 때려냅니다. 또 버티죠. 이거 끊어와 달라는 거예요. 그럼 이거 만패불청 하겠다라는 건데요. 천즈젠 선수의 이 승부호흡 역시 대단한데요. 자, 여길 때려냈고요. 자, 이제는 여길 때렸어요. 그러자 이곳을 연결하고요. 오히려 신진서 선수가 여길 끊어와 달라고 외치고 있죠.
자, 지금 여기서 천즈젠 선수 이수가 너무 작았어요. 그 이유는요, 지금은 이 타이밍에 여기 패를 걸어갔어야 돼요. 그래서 여길 굴복을 시키면 이 바둑은 백이 반집을 앞설 수 있는 그러한 장면인데요. 지금 안타깝게 너무나도 작은 자리를 뒀어요. 지금은 왜 이곳을 두었어야 되냐면 이게 뒤로 물러설 수밖에 없는 이유가요. 이곳을 끊는 수, 여기, 그러니까 지금 여길 물러서지 않으면 여길 때려내면서 버텨가는 수가 있거든요. 여기가 흑이 불안정하기 때문에 이쪽 패를 흑이 함부로 할 수가 없었던 장면인데 지금 여기서 이곳을 두니까 신진서 선수가 여기 단수를 딱 치죠. 왜냐면 사실 신진서 선수도 여길 두면 안 돼요. 근데 상대가 여길 둘 걸 분명히 알기 때문에 여길 두었고요. 그리고 여기를 밀어두고 때려냈습니다. 자, 이제서는 여길 때려내서는 이제는 신진서 선수가 조금 더 앞서가고 있는 장면이고요. 자, 그러자 이곳 한 칸을 띄었어요. 자, 이쪽을 집어오고요. 자, 연결을 하면서 지금처럼 이제 마무리를 하고 있는데요. 이제는 신진서 선수가 크게 두려울 게 없습니다. 자, 이제 형세는 대략적으로 한 두 집 반 정도 신진서 선수가 앞서가고 있는 장면이고요. 자, 수순이 상당히 많이 진행이 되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 바둑 지금 벌써 삼백 수 이상을 진행했어요. 신진서 선수도 열심히 지금 끝까지 버티고 있는데요. 사실 이거 양보해도 이깁니다, 신진서 선수가. 하지만 워낙 이 바둑이 만만치 않았기 때문에 끝까지 최선을 다하고 있는 신진서 선수 입장이고요. 자, 이제 최대한 여기까지 연결을 했습니다. 자, 신진서 선수가 여길 끊어감으로써 또다시 여기서 이득을 볼 수 있는 상황이 왔죠. 신진서 선수 정말 대단합니다. 자, 이 바둑을 재역전시킨 다음에 물러섬 없이 바둑을 끝내고 있어요. 자, 이곳까지 연결했죠. 그러자 여길 단수 치게 되니까 이제는 차이가 조금 더 벌어졌어요. 지금 현재는 다섯 집 이상까지 벌어진 장면이고요. 자, 지금 이렇게 밀고 들어오고 있는데요. 결국에는 신진서 선수 이 바둑을 끝내버리고 있는 장면이에요. 자, 여기서도 여러분 보십시오. 이곳까지 들어갑니다. 신진서 정말 무섭지 않습니까? 이 바둑은요, 사실 물러서도 이겼는데 이기고 있는 입장에서 천즈젠 선수를 아주 더 힘들게 만들고 있어요. 왜냐면 신진서 선수가 편안하게 이길 수 있었던 바둑을 조금 어렵게 두었거든요. 지금 신진서 선수가 화가 나는 거예요. 자, 이곳까지 집어넣습니다. 정말 신진서 선수 무섭습니다. 자, 지금 여기도 약간 악수패를 써줬죠. 이 패를 무조건 이기겠다는 뜻입니다. 자, 천즈젠 선수 입장에서도 이거 화가 나요. 지금 지고 있는 입장에서 패라도 이기고 싶은데 이거는 패까지 신진서 선수가 이기겠다는 뜻이죠. 그리고 여길 뒀는데요. 이게 지금 패감이 됩니까?
자, 여길 때려내요. 그리고 젖히고 지켜두니까 여기서 천즈젠 선수가 돌을 거두고 말았습니다. 자, 여기 팻감을 썼던 거는 정말 해프닝이지 않습니까? 프로가 팻감이 안 되는 자리를 썼다라는 건 그만큼 이 바둑 간절했다라는 뜻인데요. 여러분은 이 바둑 어떻게 보셨습니까? 신진서 선수가요, 천즈젠 선수를 상대로 약간 고전은 하긴 했지만 그래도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그러한 멋진 바둑을 여러분들 지금 저와 함께 감상하셨는데요. 자, 이번 대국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